예, 1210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집행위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요즘 날씨가 완전 폭염의 열대야, 우리나라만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기상이변, 기후이변, 기후가 지금 지구를 공격하고 있고 지구가 인간을 공격하고 있어요. 중국은 태풍 독수리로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고 있고 인도 자카르타는 시내가 물에 잠기고 있다 그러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폭우가 와서 오송 지하차도에서 무려 14명이 돌아가 있습니다. 근데 14명이 돌아갈 때 이 상황이 계속 신고가 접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공무원들이 여기서는 저기로 저기서는 여기로 핑퐁하고 자기들은 아무런 신경도 쓰지 않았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관재다, 관재. 이거는 천재가 아니고 관재다. 그래서 공무원 36명이 징계 올라갔다. 감히 말씀드립니다. 공무원 이번에 징계 올라온 36명은 시범 케이스로 중징계를 해야 돼요. 중징계. 그래서 전국의 공무원들을 보고 공무원, 대한민국 공무원 이꼴 뭐라 그러냐? 영혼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영혼이. 문재인과 좌파정부가 계속 공무원들만 늘려놓고 또 공무원들의 신분 보장은 또 철통 같아갖고 눈 감고 가만히 있어도 정년까지 보장이 되는 것이 대한민국 공무원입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그런 거 하라고 뽑아놓은 거 아닙니다. 대한민국 공무원들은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라고 뽑아놨는데 지금 뽑아놓은 공무원들이 이것들이 국민 위해 갑질하고 있어요. 국민이 낸 세금으로 내가 이렇게 월급을 받고 있고 내가 국민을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내가 공무원 됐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공무원이 되는 순간 나는 갑 중에 갑, 내 신분은 정년까지 보장. 그러니까 국민 따로 놀고 공무원 따로 놀고 그러니까 국민만 외롭고 지금 아웃사이드에 있는 국민들은 어디로 가야 될지 누구를 믿어야 될지 어디 가서 말을 해야 될지 아웃사이드에 있는 국민들은 지금 소외자입니다. 소외자. 이래서 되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번 36명 공무원들을 시범 케이스로 중징계해야 된다. 그래야 다른 공무원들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공무원의 복무신조 뭐 그렇게라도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지난번에 통일부 공무원들 아무것도 하는 일을 알고 무의도식 하고 있다. 예, 잘라야 됩니다. 통일부 공무원들도 잘라내야 됩니다. 일단 잘라내고 새로운 모든 계획을 세우고 난 뒤에 그때 새 공무원 뽑아서 새로 시켜야지. 지금 손발이 모두가 마비됐고 두뇌까지 마비된 그런 공무원들을 다시 교육시켜서 뭘 한다? 있을 수 없다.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잘라냈어요. 특히 우리 군 국방부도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지난번에 드론이 넘어왔다 그대로 넘어갈 그때 국방부 장성들 8, 90%를 잘라라. 왜? 자격이 없는 인간들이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에 군사훈련하지 마라. 예. 진지 DMZ 해체하라. 예. 다 예예 해서 군을 완전히 국방의 군의 기강뿐만 아니고 군 질서까지 다 무너뜨린 저 군인 장성들은 장군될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다 정리하라 그래서 안 해, 안 해. 안 하면 지금 조그만한 전쟁이 일어난다든가 하면은 못 막습니다. 이번에 해병대가 저 경북 예천인가 수해 복구 가서 우리 해병대 병사 한 사람이 물에 휩쓸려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해병대 그 지휘관들이 모두가 저 위에서 상급부대에서 지시로 자기들이 수행했다. 이런 말 하고 있어요. 기강이 다 무너져 있어요. 상급자를 고발하고 나는 책임 없다 말하고 있는 저 우리나라 최고 막강한 부대 해병대조차도 저 모양 저 꼴인데 다른 부대에 오직이나 하겠습니까?
그래서 군 기강을 반드시 세워야 된다. 군사 작전을 하다 보면은, 군사 훈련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병사들이 인사사고가 납니다. 인사사고가 날 때 그 인사사고가 나는 병사들은 상당히 예우를 해서, 요즘은 예우를 잘해야 됩니다. 예우를 해서 이렇게 어디 국립묘지 안장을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군을 모욕하고 군을 헐뜯고 군을 공격하는 그런 행위를 해서 안 되는데, 군 내부에서 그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죽일 놈들 아닙니까? 이것들은 군인이 아닙니다. 군인이. 우리가 옛날에도 유격훈련 가고 하면은 매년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사람들이 인사사고가 납니다. 전쟁에 대비하기 위한 훈련을 하는데 그 훈련이 피를 흘리고 극심하면 극심할수록 전쟁에서는 우리 병사들이 사망자 숫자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사훈련은 전쟁에 준하는 정도의 강도 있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 하다 보면은 인사사고가 반드시 납니다. 그 인사사고가 날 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더 많은 사람이 죽는데, 군이라는 것은 특수 조직이고 그 특수 조직은 어떻게 보면 폭력 조직이고 폭력을 관리하는 조직이고 어느 날은 폭력을 행사해야 될 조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마어마한 강도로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 사격장에 가서 총을 잘못 방아쇠 당기면 옆에 있는 전우들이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강도 있는 정신무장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얼차려도 필요합니다. 군 지휘관들에게 그런 힘을 못 주면 군은 당나라 군대가 됩니다. 50만이 있어봤자 필요도 없고 60만이 있어봤자 필요 없습니다. 기운이 빠진 군대는 군대가 아닙니다. 그런 군대를 만든 놈이 바로 문재인이고, 문재인 정권의 민주당이고, 문재인 정권에 기생했던 공직자들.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이런 모든 부분에 좀 이렇게 넓게 보시고 하나하나, 근데 중요한 부서 하나, 어느 중요한 부서, 국방, 경찰, 검찰, 이 공안 기능부터 특히 그 국정원도 다시 한번 재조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무원들 기강 한번 다시 잡아야 됩니다. 만구강산이 만구강산. 국민들을 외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가 있는 이유는 국민이기 때문에 정치가 있는 것이고 국민을 위해 정치를 하는 것이지 자신들을 위해 정치하는 것이 아닌데, 대한민국 정치판은 맨날 저들끼리 매일 싸움, 하루도 안 빠지고 싸우는 도 격의 있게 싸워야 되는데 완전히 품격도 없이 거의 깡패들보다 더 조폭도보다 더한 악의 다툼을 하고 있어요. 저런 인간들이 국민을 위한답시고 국가를 위한답시고 쏟아내는 말들을 보면 전혀 국민과 국가에 도움이 되지 않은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에 있는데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열을 정비해서 다시 잃어버린 영토도 찾고 회복하고 지금 모스크바를 드론으로 공격했고, 오늘 아침 보니까 우크라이나가 자체 개발한 수중 드론도 개발했는 걸 물에 떠 있다가 그 1톤짜리 무기도 엄청나게 흑해함대를 일단 공격하려고 만들었는데, 제가 볼 때 러시아는 빨리 전쟁을 종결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러시아 본토도 공격당한다. 우크라이나도 이제 그래야 됩니다. 이에는 이, 눈에 눈, 그런 식으로 전쟁을 해야 전쟁이 빨리 끝난다. 당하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
우크라이나 수도가 공격을 받으면 우크라이나도 바로 모스크바를 포탄 한 방에 두 단을 때리고 그래야 전쟁이 끝납니다. 푸틴에게는 그렇게 해야 전쟁이 끝나지, 안 그러면 전쟁이 끝나지 않습니다. 나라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력을 행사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젤렌스키처럼 윤석열 대통령 아마 젤렌스키보다 더 대단한 힘을 갖고 있고 맷집도 갖고 있고 여러 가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세상 모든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내 식구부터 딱 정신무장을 시켜야 돼요. 저 100만이 넘고 200만이 되는 군사와 싸우기 위해서는 내 군사가 하나는 전체를, 전체는 하나를 위해서 딱 뭉쳐있을 때 전쟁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전쟁은 반드시 승산이 없습니다. 이번에 LH공사에서 아파트를 지었는데 철근이 많이 빠졌어요. 말이 됩니까? LH가 뭡니까? 국가가 운영하는 아파트 짓는 회사인데 거기에서 철근을 빼먹고 아파트를 지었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언제부터 이런 짓을 했는지 제가 볼 때는 뻔합니다. 문재인 정부 때부터 이 지랄을 해서 돈 빼먹는 데는 도사들이니 이거 조사해서 강력한 처벌해야 돼. 철근을 빼먹고 공사 지었는 그놈 놈들 다 사장들부터 시작해서 임원들 그리고 관계자들 다 구상권 청구해갖고 지금 살고 있는 그 주민들에게 다 돈을 돌려줘야 됩니다. 위로금, 위자료로 다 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 생명을 담보해서 이런 짓을 한 놈은 극형에 처해야 됩니다. 극형. 가중처벌해야 돼요. 그러지 않고는 이걸 안 고쳐지고 못 고쳐집니다. 성경에 돈이 일만하게 뿌리라 그랬는데 돈 쳐다보고 가는 인간들은 다 망하게 돼 있어요. 돈, 돈, 돈 하는 인간들은 다 망하게 돼 있어요. 돈이 악마의 주술처럼 그런 주술을 갖고 있어요. 돈을 추구하고 돈만 쫓아가는 놈은 반드시 망하게 돼 있어요. 일단 돈, 돈, 돈 하는 순간에 영혼이 간과 동시에 육도 갑니다. 영육이 다 가는데 그게 온전한 인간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요즘 LH공사도 주민들이 많이 사는데 그거다 철근을 빼먹으면 어떡합니까? 철근만 빼먹었겠습니까? 레미콘 배합 희석시킨 것도 많이 아마 비정상적으로 운행한 경우가 많았을 것이에요. 그것도 다 찾아야 됩니다. 이 정부가 지금 맡고 있는 과업은 어마어마합니다. 문재인 정부 5년의 그 부실을 이 정부가 메워 넣어야 됩니다. 원희룡 장관도 끝까지 선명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서울 양평 고속도로 그에 대해서도 민주당이 이제 사과 먼저 하라. 원희룡 장관은 국회에서 여야가 노선에 대해서 타협을 해라. 원희룡 장관은 사과할 필요 없습니다. 왜? 가짜뉴스부터 퍼뜨린 것부터 사과하라 그래. 가짜뉴스 퍼뜨린 거 사과하면은 나도 내가 이 급하게 결정 내린 것에 대해서 사과한다. 이렇게 해갖고 지면 안 돼. 정치 전쟁에서 지면 안 돼. 이겨야 됩니다. 한동훈 장관처럼 무조건 치고받고 이겨야 돼. 그래야 가짜뉴스가 안 퍼집니다. 한동훈 장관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국회에 가서 그 국회의원들 앞에서 당당하게 싸울 때 내 주변에 있는 정치인도 그랬어요. 저러면 안 되는데. 국무위원이 국회의원들을 알겠습니다 하고 이래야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그게 이제는 흘러간 옛 노래입니다. 그거는 옛날에나 그랬고 이제는 국무위원들이 국회가 당당하게 싸워갖고 그 무식한 국회의원들하고 가짜뉴스 퍼뜨린 국회의원들하고 싸워서 국민에게 옳음을 알려줘야 됩니다. 국회에 무식한 놈들이 너무 많아요. 옛날에 국회의원들이 똑똑하고 좀 지성적인 그런 국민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딱 보면은 국민보다 더 무식한 집단이 지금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또 시대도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정치가 지배하는 시대가 아니고 경제가 지배하고 이제는 지성이 지배하는 시대로, 대중이 지배하는 시대로 다 바뀌어버렸어요. 이제 정치인 몇 놈이 세상을 난도질할 그런 시대가 아니었다는 것을 국회가 알아야 되는데 아직도 그걸 모르고 있습니다. 경제가 지배하고 대중이 지배하는 시대로 정치판이 바뀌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지금 국회에서 갑질하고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정치적 공백 사항은 상당히 커집니다. 왜? 굳이 정치가 필요 없어요. 정치의 존재 이유가 굳이 필요가 없다니까. 저 여의도 국회가 통째로 없더라도 나라 돌아가는 아무 이상 없이 돌아갑니다. 더 행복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왜? 정치의 존재 이유가 이제 그만큼 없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한심하다는 거예요. 국민, 다른 말로 하면 정치적 용어로 대중이 지금 이 사회를 지배하고 여론을 지배하고 정치를 지배하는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1000명을 모아놓고 1000명에게 어떤 질문을 했을 때 교집합, 공통 교집합이 나오면 거의 정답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 시골 사람 1000명을 모아놓고 한강에 다리가 몇 개인가 물어봤을 때 그 1000명 중에 쭉 말한 사람들의 확률이 제일 높은 그 답이 정답일 확률이 높다. 그래서 대중의 힘이 상당히 커진다. 세월은 금방금방 가고 또 나라의 운명도 금방금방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정치인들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 국민들이 국민 스스로를 성찰하고 바라보면서 국민 스스로가 해야 될 일, 마땅히 해야 될 일에 집중하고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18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캠프 데이비드 미국 대통령 별장에 15년 만에 초대돼서 합니다. 캠프 데이비드 별장에서는 주요한 세계사적인 흐름에 대반전이 있는 그런 회의를 많이 했다. 그래서 이번에 한미일 세 나라가 캠프 데이비드에서 아마 세계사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중요한 일도 남길 것이다. 그런 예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미일 삼각동맹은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가 이거 한미동맹 70주년, 지금 미국 대사관 앞에도 70이라고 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 70주년을 기리는 그런 일에 우리가 지금 4년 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 이게 의미 있는 일이다 해서 참여를 해 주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성창경 TV에서 얼마 전에 한번 1200일에 대해서 보도를 하고 어떻게 할까요? 뭐 도와줄까요? 뭐 하더니 아무 연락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미동맹의 이 초소는 상당히 중요하고 초소가 아니더라도 한미동맹을 위해서 입으로 떠들지 말고 몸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 잘 시작하시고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젯밤에는 종착아재와 오늘 아침 송아재가 또 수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